오늘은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처럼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너면 인생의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 광야가 시작됩니다. 22절을 읽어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지나 사흘길을 걸었지만 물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뒤에, 기적을 경험한 뒤에 우리 삶도 사흘길을 걸었지만 물을 얻지 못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곳이 광야인 거죠. 23절을 보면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니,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상 물을 만나게 돼요. 근데 그 물이 써서 먹을 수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마라라는 의미가 쓰다라는 뜻이에요. 내 삶에 드디어 물을 만나는데 막상 쓴 거죠. 이제 이 물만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걸어왔는데 막상 써서 먹지 못하는 그런 순간을 우리가 마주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 삶이 쓰니까, 물을 먹지 못하니까 백성들은 24절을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뭘 마실 수 있냐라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분명히 3일 전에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막상 물이 없고, 물이 있긴 하지만 먹을 수 없는 쓰디쓴 물을 만날 때 원망합니다. 우리도 위기를 만나면, 고난을 만나면 3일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망각하고 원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원망했지만 모세는 뭘 하냐면 25절을 읽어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모세는 위기의 시간에 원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부르짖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의 삶이 광야를 지나갈 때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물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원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한 나무를 가리키시면서 그걸 물에 던지라고 말씀하세요. 왜 나무를 가지고 물에 던져야 될까? 분명히 이해가 되지 않았을 거야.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무를 물에 던져요. 믿음으로 순종해요. 그러자 이 마라의 쓰디쓴 물이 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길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26절에 읽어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길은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는 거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이 광야에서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 위기와 이 혼란의 광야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규례를 지키는 것이라는 거야. 여러분은 이 광야에서 원망을 합니까? 기도합니까? 여러분은 이 광야에서 원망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갑니까? 광야에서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광야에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 광야를 지나가는 믿음에 승리하는 백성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게 하시고 속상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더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